연중 제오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대천성당 주임 장현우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곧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 부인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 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한 이방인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 그분 발 앞에 엎드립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평소와는 너무나도 다르게 그녀의 청원을 거절하시는 듯한 표현을 하십니다. 오히려 모욕적인 말까지 건네십니다. 유대인을 하느님의 자녀로 그리고 이방인을 사람도 아닌 동물, 개에 비유하십니다. 이는 무시를 넘어 경멸적인 적대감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배타적인 선민 사상이 짙게 배어있던 당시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 곧 하느님께 선택되지 못한 천한 민족들은 하느님께서 내리시는 특권을 누릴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이방인 여인의 청을 바로 들어주셨다면 유대인들은 분명히 율법을 빌미로 예수님께 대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유대인들의 무딘 생각을 깨뜨리시기 위해 그들의 생각을 먼저 당신 입에 담으십니다. 주님의 입으로 표현된 다소 과격한 말씀들은 예수님 당신의 생각이라기보다는 율법주의에 빠져있던 유대인들의 생각을 표현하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분의 모욕적인 말에도 더욱 자신을 낮춥니다. 먹다 흘린 빵 부스러기라도 주워 먹는 더 비참한 존재로 자신을 비하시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분의 자비는 흘러넘칠 만큼 더욱 풍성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단순히 자신을 비하하고 경멸하는 것이 아닌 그분께 대한 강한 신뢰 안에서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는 겸손으로 자신을 한없이 낮춘 것입니다. 이렇게 딸에 대한 사랑과 주님께 대한 믿음으로 자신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다 버린 이 여인의 모습은 결국 예수님의 기적을 이끌어냅니다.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어 보이는 좌절과 절망의 순간, 그래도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최후의 보루마저 다 무너져 내리는 상황 안에서도 끝내 희망을 잃지 않는 그녀의 믿음은 결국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주변의 모든 이가 자신의 아픔을 외면하고 정말 믿었던 이조차 자신의 청원을 무시해버리고 오히려 모욕적인 말로 더욱 비참함을 느끼게 만들 때, 아무리 기도해도 하느님께서 내 기도를 외면하시는 듯하고 오히려 더 힘겨운 일들만 생겨날 때, 나도 할 만큼 했는데 더 기도해본들 뭐하겠어, 신앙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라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하지만 참 믿음은 어떤 어려움에도 절망의 순간에서도 끝까지 믿는 것이며 계산 없이 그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것과 끝내 버릴 수 없는 것의 경계를 우리 자신의 계산으로 따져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계산, 나의 지식과 경험, 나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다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에도 당신께서 모든 것을 당신 뜻 안에서 다시금 채워주시리라는 희망, 그분께서 우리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며 새로운 기회와 일어설 힘을 주시리라는 희망을 끝내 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참 신앙인의 모습일 것입니다.